슈퍼 에이전시가 되기 위해서 결국은 맞닥뜨려야 될 미래, AI에 대한 인식과 실제로 이 AI tool들을 얼만큼 잘 활용하고 있는가, 그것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역량과 능력을 주게 될 텐데 이것들을 관리만 잘하더라도 자율적으로 새로운 AI 도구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혁신전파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대표님은 어떻게 이런 정보를 얻으시고 어디서 이런 그 인사이트, 통찰력을 얻으십니까? 라는 질문들이 사실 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뭔가 이렇게 새로운 것들이 나오면 누군가가 굉장히 정리를 잘한 리포트들을 꼭 만듭니다. 오늘 첫 번째 리포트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리포트의 제목은 Superagency in Workplace. 제목을 굳이 해석을 해보자면 이런 겁니다. 지금 사실 모든 게 AI 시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한계 없는 엄청난 것들이 계속 진화하고 발전하다 보면 결국은 그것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역량과 능력을 주게 될 텐데 그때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리포트는 사실 리드 호프만이라고 우리 예전에 한번 얘기했던 페이팔 마피아이자 링크드인의 창업자였던 분이 최근에 쓰신 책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 원래 슈퍼 에이전시라는 단어는 우리 그냥 사전에 찾아보면 큰 단체, 큰 기업 뭐 이런 뜻으로도 쓰이긴 하지만 이분이 새롭게 재정의를 했어요. 어떻게 재정의를 했느냐에 대한 이야기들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슈퍼 에이전시라고 하는 이 리포트는 사실은 맥킨지가 이 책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미국에 거주하고 또 전 세계에 거주하는 영어권 C-level들과 임직원들 한 3,800여 명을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뷰 설문을 통해서 앞으로 이 AI 시대에 우리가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어떤 것들을 고민해야 돼, 그리고 우리들이 가장 시급하게 될 게 뭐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책이고요. 이 책에서 리드 호프만 또는 맥킨지가 얘기하는 슈퍼 에이전시의 정의는 이렇다고 합니다. 기업에서 일을 하는 또는 기관에서 일을 하는 개인들이 AI 때문에 이제 힘이 생긴 거예요. 그런 개인들로 이루어진 단체나 기업들을 슈퍼 에이전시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에서는 크게 이제 5개 챕터로 되어 있는데 1, 2장에서는 어떤 배경과 기업들의 인식들이 있는지를 소개를 하고 있고요. 3, 4장에서는 이것들이 갖고 있는 실질적인 어떤 현상들, 그래서 어떻게 가야 돼 라고 하는 구체적인 얘기들, 그리고 이제 5장에서 결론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인류사에서 가장 remarkable한 순간이 언제냐라고 하면 그 중에 꼭 하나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산업혁명이죠. 증기기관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생산성 혁명이 만들어내는 혁신, 그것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지금 1장의 주제는 이겁니다. 그때 그 증기기관만큼 강력한 혁신이 AI 때문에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2, 3년 사이에 우리 chatgpt 같은 거 써보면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네. 쓸 때마다 계속 예, 점점 네, 그록 3.
놀랍죠. 얼마 전에 그록 3도 나왔는데 이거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던 XAI가 만든 곳인데 굉장히 빠르게 진화가 되고 있고요.
<laughs>
생성형 AI라고 불리우는 쪽에서 인간만이 할 수 있었던 의사결정 이런 것들마저도 AI가 지금 만들어내고 판단하고 굉장히 깊이 있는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동시에 소위 말해서 에이전트 AI 시대가 됐다라고 작년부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agentic AI에서 자율적으로 인간을 대신해서 많은 일들을 해주는 AI들이 지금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다가 또 1장에서 얘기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multimodal이라고 하는 디지털로 만들어지는 수많은 것들을 다 결합해서 인간보다도 어떤 부분들은 더 낫게 음악 순식간에 작곡하고 노래까지 불러서 뮤직비디오까지 만들어내는 그런 시대가 됐고요. 동시에 두 가지 이야기를 이 1장에서 또 하고 있는데 하나가 이것들이 가능해지는 가장 큰 동인 중에 하나는 바로 하드웨어의 혁신이다. 엔비디아의 GPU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한 컴퓨팅 파워를 견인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과거에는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컴퓨팅, 연산들을 할 수 있게 돼서 그게 학습에 쓰이고 또 추론에 쓰이면서 이런 혁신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고요. AI가 과거에 up and down이 있었던 그 시대랑 다르게 지금은 더 이상 후퇴하지 않으면서 엄청난 혁신을 만들 거라는 확신이 있다. 이게 1장의 얘기고요. 그래서 2장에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 기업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C-level들과 실제 일반적인 employee들이 AI에 대한 인식과 실제로 이 AI tool들을 얼만큼 잘 활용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들이 이 AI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얼마나 큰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사용하고 있고 1년 안에 사용하게 될 것이고 또는 1년에서 5년 사이 단기간 안에 굉장히 중요해지게 될 거라고 믿고 있는 employee는 전체로 지금 80% 이상, 그러니까 거의 모두가 AI에 레디가 돼 있고 이미 쓰고 있고 AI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C-level은 이미 쓰고 있는 사람이 되게 낮아요. 오히려 반대죠. 사실은 이제 임직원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다. 리더들이 이제 지지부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다라는 게 이 리포트에서 얘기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고요. 이 리포트에서는 사람들을 네 가지 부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Doomer, gloomer, bloomer, zoomer. <laughs> 이게 뭐야? 라고 할 텐데 <laughs> doomer는 doom이라는 게 이제 운명적인 거. 그래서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계층을 doomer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AI에 대해 미래에 대해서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gloomer는 걱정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Doomer에 비해서는 그렇게 막 극단적이진 않지만 여전히 걱정이 많고 정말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gloomer라는 계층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bloomer는 이제 blooming이라고 해서 뭐 개화하다, 뭔가 이제 뭔가 긍정적인 거죠. 그래서 낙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나 뭔가 이제 급진적이지 않는 사람들, 우리 일반적인 이제 긍정론자들. Zoomer라는 계층이 하나 더 나옵니다. 사실 뭔가 이렇게 확대해서 확 받아들이는 급진적 낙관론자들을 zoomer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이게 어떤 나이라든가 어떤 세대를 기반으로 나눠진 건 아니에요. 새로운 기술과 변화를 바라볼 때 그걸 얼마나 비관적으로 또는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수용하느냐의 관점인데, 핵심은 이겁니다.
Bloomer나 zoomer들은 실제로 이 AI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낙관을 갖고 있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바뀔 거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놀랍게도 리더들이 이제 gloomer에 많다라는 거예요. <laughs> 다행스러운 거는 doomer보다는 gloomer에 많다. 반면에 그것과 비슷한 수의 bloomer들이 존재한다. 실제 기업에서의 팀장급 아니면 이제 리더 바로 밑에 있는 실무급들인데 이들은 사실 AI를 지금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미래에 대한 비전을 굉장히 갈구하고 있다. 이게 1장과 2장에서 얘기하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3장에 가면 이제 속도와 안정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잘 밸런스를 맞춰서 갈 거냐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경영진이 생각할 때는 도입 속도가 너무 느리다. 근데 이제 도입이 느린 이유가 뭐냐라고 살펴봤을 때 기술 격차 때문이다. 왜냐면은 AI가 막 들어오고 있는데 새로 배워야 되고 하기 때문에 못 쫓아간다. 거기에서 오는 갭 때문에 도입이 느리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거기에 들어가는 리소스의 이슈인 것 같아요. 직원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laughs> 경영진이 주춤주춤 하면서 거기에서 오는 이슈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경영진도 그렇고 직원들도 그렇고 매출에 대한 압박을 서서히 느끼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어떤 부분이 가장 걱정이 되냐라고 물어봤을 때 사이버 보안이라든지 hallucination 포함해가지고 부정확한 정보를 막 주는데 직원들이 맞는 정보라고 생각을 해서 그대로 이제 일을 수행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큰 폭탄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개인 프라이버시 이슈가 있잖아요. 최근에 그 딥식 쓰는데 개인정보 다 나가니까 쓰지 말라.
네, 다 블락해버렸죠. 네.
예, 시큐리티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들어오고 있다. 지금 현재 대부분의 기업들은 그 퍼포먼스 관련한 것만 measure를 한다는 거예요. 속도가 빨라지고요, 생산성이 좋아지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엄청 다 관심이 있어 해요. 그런데 AI 윤리에 대한 부분은 아직은 고려하고 있지 않고 꽤 이제 보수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의 투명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ethical한 부분을 measure할 수 있는 제안을 스탠포드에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업이 AI를 어느 정도로 도입을 했는지 조사를 했는데요. 이미 우리는 기업에 AI가 다 들어와서 제대로 잘 쓰고 있다라고 하는 기업은 사실 1%밖에 안 되더라고요. 대부분 40%에 가까운 기업들은 그냥 파일럿으로 이것저것 좀 해보고 있다라는 거고, 시장이 막 이렇게 막 끓는 냄비처럼 하고 있는 거 대비는 아직 기업에 도입되고 있는 수준은 그렇게까지 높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AI 관련한 투자 영역인데요. 헬스케어나 농업 같은 곳에서는 이미 본인들의 비즈니스에 AI를 도입을 해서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업무도 기존의 방식과는 다르게 돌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좀 신기하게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세일즈 마케팅이라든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customer service를 하는 쪽이에요. 이 분들은 오히려 AI에 대해서 그렇게 막 기대치가 높거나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너무 많이 접점에서 쓰고 있다 보니까 얘가 이제 잘못 정보를 줬을 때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에 대한 부분도 같이 우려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은 AI를 쓰기 위해서 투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투자는 실제적으로 얼마나 일어나고 있는지, 매출은 얼마나 상승시키고 있는지에 대한 좀 조사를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AI가 오면은 뭐 생산성이 좋아질 거야 라고 하지만 아직까지 그게 막 두드러진 그 숫자로 나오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AI가 매출의 증대 효과를 줬냐라고 할 때 매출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수준은 아직까지는 시장이 극초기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통계를 봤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주 빨리 다 도입이 되고 있진 않고 여전히 좌충우돌하고 있는 시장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뭐 사실 AI라고 하는 것이 요즘 들어서 전환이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AI가 갑자기 이렇게 떠서 모든 사람의 관심사가 된 건 불과 몇 년 되지 않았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제 초입 단계인 것 같아요.
네.
중요한 메시지들은 생각보다는 지금 AI를 도입해서 할 수 있는 것들 또는 조건들, 환경들이 잘 되어 있다. 그래서 믿고 리더들이 뭔가 의사결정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여기 이제 5장에 보면 이 6가지가 제일 중요해. 그러면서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적응성, adaptability. AI도 과거 어떤 기술보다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결국은 적자 생존, 적응을 해야 돼. 그 얘기고요. 끊임없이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계속 계속 수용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 리포트에서 그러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어찌됐건 거버넌스가 중요하다. 수많은 AI의 이제 모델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많은 데이터 모델을 잘 관리를 해야 되고, 결국은 이것들을 관리만 잘하더라도 AI를 주도하는 많은 기업들이 자율적으로 새로운 AI 도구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마치 초창기 스마트폰의 앱들이 이제 막 등장하고 있는 그런 느낌? 이거 역시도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포텐셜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아닌가.
세 번째는 기업이 AI를 도입을 할 때는 예산 민첩성이 엄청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직 자체가 그런 비용을 쓰는 부분에 대해서 유연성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AI가 워낙 가변적이고 급격하다 보니 이 과도기가 지나서 AI라는 것들이 굉장히 내재화되고 파워풀해지게 되면 결국은 기업의 모든 분야에 있어서 이 예산이라고 하는 게 민첩해야 되지 않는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그 투명성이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이 리포트에서도 되게 강조하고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리더들이 의사결정을 제대로 할 수 있는 투명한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고 AI 시대에는 이런 다양한 가변성 때문에 그게 시시각각적으로 바뀌는 시스템을 직접 보면서 의사결정을 하고 앞에서 말씀 주신 것 같은 agile한 그 culture 자체가 도입이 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나머지 두 가지가 더 있었죠. 하나 이제 기술, 또 하나는 마지막이 결국 인간 중심으로의 모든 것.
네. 네.
어찌됐건 저는 이제 AI라고 하는 것들이 자꾸 강조가 되고, 그리고 AI의 발전 속도가 너무 크다 보니 결국은 기업 간의 편차가 더 심해질 거라고 봐요. 굉장히 큰 숙제이자 말은 쉽지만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
그래서 어쨌든 내부 인력을 계속 끌어올리는 노력은 해야 되고, 다행히도 요즘은 뭐 워낙 그 툴도 점점점 쉬워지고 있고, 그다음에 뭐 오픈 소스로도 개방이 되고 있기도 하고 점점 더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97년에 그 체스 얘기 혹시 아시나요?
네.
카스파로프가 AI 체스한테 졌잖아요. 체스가 막 이제 쇠락하기 시작했는데 체스가 지금은 다시 부흥을 했어요. 체스 게임의 룰이 바뀝니다. 예전에는 인간들끼리만 대결해야 됐는데 그 사건 이후에 이제 인간이 AI를 가지고 참가해도 되는 거예요. AI의 도움을 받아서 체스를 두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체스 챔피언은 누굴까? 인간인데 AI를 잘 사용하는 인간.
아.
이게 체스만에 국한된 이야기라기보다는 지금 전 분야에 다 통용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기술을 잘 활용하는 인간이 그냥 그 기술이 없는 인간보다 월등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 2명, 3명 또는 10명, 20명이 냈던 퍼포먼스를 내가 혼자 낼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저는 앞으로 노멀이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좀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간이 딱 지나고 나면은 나는 그냥 AI 비서 써. 얘가 뭐 근본에 어떤 기술을 쓰는지 별로 관심을 갖지 않고도 그냥 쓸 수 있는 이런 공공재 같은 식으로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인터넷이 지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이 초창기만 해도 이런 굉장히 많은 기술 경쟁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당연히 있는 것들, 인터넷도 지금 그렇게 존재가 되어버렸고, 그러면 이제 지금 인터넷 같은 수많은 변화들이 만들어질 텐데, 그 관점에서 보면 마치 2000년 초기에 새로운 혁신과 변화가 터지기 직전에 이런 환경을 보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야기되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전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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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기업도 기존에 하고 있던 비즈니스가 더 증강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 리포트를 읽고 얻은 인사이트와 마지막 결론이라고 생각하는 거 하나씩 얘기하면서 마무리 지어볼까요?
네, 저는 뭐 이 리포트를 읽으면서 이렇게 통계로 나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 숫자로 확실하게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확신 같은 거, AI가 어떻게 어떻게 흐름에 가고 있고 우리는 어느 시점에 와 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재밌었던 거는 직원들은 다 준비가 돼 있다. 그런데 리더들이 너무 걱정이 많다. 리더들이 조금 더 직원들이 AI를 더 잘 쓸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믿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네, AI가 어떤 리더들에 의해서 투자되고 또 직원들이 이것들을 널리 사용하면서 굉장히 파워풀한 어떤 역량과 능력을 가지게 되었을 때 그 기업들이 과연 미래에 어떤 모습이 될까?
그거를 리드 호프만이나 맥킨지는 슈퍼 에이전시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하지 않았는가. 슈퍼 에이전시가 되기 위해서 결국은 맞닥뜨려야 될 미래, 누가 먼저 경험하고 누가 먼저 투자하고 누가 먼저 그것으로 가치를 증명하느냐의 문제가 아닌가. 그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리포트였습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이런 article을 읽는다든지 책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그냥 보고 혼자 이렇게 생각하고 인사이트를 얻고 가는 것보다는 토론을 하면서 또 시청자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도 또 들어보고 그리고 이제 다른 주제로도 다양하게 이야기 나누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 리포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아래다가 이제 기입을 해 놓을 테니까요.
네.
읽어보시고 또 생긴 질문 또는 다른 의견, 저희가 뭐 정답이 아니니까 많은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